아, 원래.
음, 뭐 밴하지?
뭐 참여하세요. 참여하셔도 뭐. 그냥 같이 즐기자고 하는 거니까. 아, 난 철구의 뼈방패가 훨씬 더 좋아 보이는데 영감 들라고 그러더라고. 다이아분은.
그래요? 아니, 자기 취향 아닌가 그건?
그러니까 정복자가 모르겠어. 정복자가 좋을지 직공이 좋은지 모르겠어. 직공은 그래도 평타 한 대 때리면 데미지가 더 들어가거든요.
네. 네.
한 대 한 대마다. 근데 이제 박스나 이런 거에 대한 그런 게 없어가지고 힘든 건데.
음.
편하신 대로 하세요.
그래도 뭐 장인이시잖아, 장인. 짜고 장인.
잠깐만요. 미드 뽑기라고요? 이거 필승 카드 맞습니까? <laughs> 제가 그냥 미드 갈까요?
아, 필수 카드 맞아요. 아, 필수 카드 맞아요, 이거 필수.
<laughs> 아, 미드, 이거 필승 카드 진짜 맞아요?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아, 진짜 맞죠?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애니비아인데 괜찮으세요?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<laughs> 아, 애니비아는 나도 바꿔주기 싫어. <laughs> 아니야, 내가 바꿔주고 차라리 미드 티어를 떨어뜨리는 게 낫지 않을까? <laughs> 어차피
아, 이거 지금 미드 뽑기, 지금 1승 0패, 지금 승률 100%예요, 이거.
1승 0패라면서요. 아, 이거 찾아봐야 되겠다.
네, 승률 100%잖아요, 이거.
찾아봐야 되겠다. TN스와. <laughs> 아니, 미드 뽑기랬는데. 아니, 뭐 잘하면, 페이커도 미드에서 썼으니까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은 하는데. 아, 이분 원래 미드 안 가요. <laughs> 이분 원래 정글이랑 top만 가.
아, 정글도 안 가요.
정글 잘 도시던데, 무무?
원래는.
안 가는데 그냥 한 거였어요?
네.
왜 이렇게 잘해요?
<clears throat> 어?
아, 뭐 들지?
정글 잘한다는 소리 처음 들어보는데.
잘하던데? 나는 잘한다고 생각하는데?
아, 그래요?
정복자 듭시다. 이번에 볼리베어기 때문에 정복자 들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. 폭풍전사 가렌인데 빵 태워냈네. <laughs> 폭풍전사 가렌이었는데.
아, 니까오 다들 못하네. 아,
탑 누누부무 온다 그랬는데 서포터 남이고. KDA 샤코라서 샤코 한 건데 나는. <laughs>
샤코 안 쓰신다면서 쓰시네, 다시 또.
모자 벗으려고 그랬는데요. 근데 망치 들어도 지는 건 똑같더라고.
네.
<laughs> 아니, 망치 들어도 지는 건 똑같아서 그냥 망치 안 들고 그냥 모자 쓰려고요. 모자 쓰는 게 좀 더 재밌어. <laughs> 아, 물론 나만 재밌긴 한데. 나만 재밌긴 하지만 그래도 나라도 재밌어야지. <laughs> 안 그래요? 솔직히 나라도 재밌어야지. 스트리머가 재밌어야 방송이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?
<laughs> 이분 마인드 보소.
아, 아유, 그러지 않아요? 스트리머가 재밌어야지. 그래야지, 보시는 분들도 이제, 아, 이 사람들이 그냥 미친 척하고 <laughs> 이러는구나. 그때 때 보니까 이제 완전 범생이라고요.
90만 점 처음 봤어.
어디요?
럭스.
와, 근데 그거 아세요?
네. 뭐가요?
여기에 있는 럭스가 90만 점이라는 건 <laughs> 내가 전에 스토님이랑 같이 했다가 140만 점 <laughs> 라이즈를 만났는데 <laughs> 왜 140만 점인데 라이즈가 2tier에 있는지 알겠더라고. <laughs>
아, 오케이.
아니 진짜 나는 140만 점 라이즈라서 아 저 스토님이랑도 얘기하면서 와 140만 점이다. 와 씨, 그 잘하겠지 이 생각했거든요. 라이즈 하는 꼬라지 보고 던졌어. 나도. <laughs> 포기했어. 아니 죽어야 되지 말할 곳에서 계속 몇 번 죽어가지고 억제기까지 미드가 날라가 버려서. 아, 그 조이요?
<clears throat>
그 조이는 뭐죠? 던지는 조이였나? 아니야, 조이는 그래도 양반이었어. 아, 나 직공 들었는데 그러고. 아, 부패 아, 그 라이즈 진짜. <laughs> 아니 제가 웬만하면 게임을 잘 안 던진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포기를 잘 안 해요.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서.
아,
근데 라이즈 하는 꼬라지 보고 나 그냥 포기했어. <laughs> 진짜 하는 거 보고 아 라이즈랑 서포트 하는 거 보고 그냥 포기했어. 아니, 응, 응,
무빙 좋았다.
응, 응,
뭐야, 싸워? 얘들아 싸우니?
응.
좀 아닌 것 같지 않아? 그렇지, 아닌 것 같아.
도망가야지 이제. 거짓말이야.
보여주나 샤코?
거짓말이야. 거짓말이야.
오!
너 왜 풀 안 써? <laughs> 얘 뭐야? <laughs> 잠깐만, 너 왜 풀 안 써? <laughs> 얘가 더 이상해. 잠깐만, 얘 왜 풀 안 써? 어? 아니, 얘 이상해. 내가 잘한 게 아니야, 이거. 나 지금 <laughs> 좀 이상한데. <laughs> 아, 내가 잘한 게 아니라니까? 지금? 아, 저와 바뀌었는데 풀을 안 쓰고 나랑 싸웠어. <laughs>
상남자네, 몰리베요. 상남자네, 상남자.
어, 패시브 빠졌으면 도망가야지.
아, 이번에 유아 각입니까, 여러분? 이번에 정복자 샤코 <laughs> 영상 올라오나? 예, 정복자 샤코 제일 먼저 쓴 게 샤코타임님이시던데, 탑에서.
아, 그분이.
응, 그분도 탑이에요.
알아요, 알아요. 네, 봤어, 봤어.
심심치 않게 함. 물어뜯기 찍었던데. 1렙 때 그렇게 안 세, 친구야, 그거. 나는 박스 조금만 더 채우고.
왜 이렇게 잘해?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?
응? 도망가, 친구야. 도망가야지. 싸우려고 진짜? 미쳤어? 나 정복자야. 근데 나 1렙인데? 생각해보니까. <laughs> 뒤지게 싸웠는데 생각해보니까 1렙인데? 아, 도망가. 응.
어, 잡았다.
친구야? 친구야? 친구야?
나도, 나도, 나도.
미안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미안해.
나이스.
친구야, 너 패시브 없잖아. 패시브 없는데 너 죽일 거야? 나도 좀 무서운데. 어?
어? 저거 못 잡아? 저걸? 아, 나,
오잉? 안 넘기네? <laughs> 저 친구 뭐지? 응? 저 친구 뭐지? 아, CS 못 먹을 뻔했다. 안 돼! 대포님? 대포님? 대포님! 아싸. 대포 먹었고. 대포님?
어, 뭐 죽겠는데?
어? 죽었네? <laughs> 죽었네? <laughs> 나 Q 분명 썼는데? <laughs>
샤필패 나오나, 이거?
왜 죽었지? 왜 죽었지? 나도 모르게 죽었는데? <laughs> 왜 죽었지? 아니, 박스가 공포 걸려가지고 일을 안 했어, 보니까.
아하.
박스가 일을 했어야 되는데 박스도 공포 걸리면 일을 안 해요.
빡치는 공포가
얘 시식이 하나 맞으면, 아, 못 먹었네. 이것도 못 먹네? 아이씨. 볼리비아.
일단 KD 편안.
그러고 보니 KD. KD. 일부러 죽은 거 아니에요. 그냥 뭐 시청자한테 퍼주기 위해서 죽었다는 <laughs> 말을 하고 싶은데 그런 건 아니고. <laughs> 우리 볼리베어 이제 신났겠는데? 잠깐만 잡아서. 핫! 아, 그래도 이제 대포 잘 먹는다. 손 좀 풀렸나봐.
아이, 뼈방패 한번 빼자. 저까진 못 먹겠는데. 아! 아! CS? 아! <laughs> 아! 아!
뭐죠? <clears throat> 뭔 일 있었던 거지?
CS 4개 탔어요. <laughs> CS 4개가 그냥 날라갔어요. <laughs> 아무것도 못 먹었어. <laughs> 아, 나 마나도 없는데 이제 슬슬.
뭐 애니비아 쎄.
방캐는 밑에 기다려야 되겠다. 아!
그죠?
<laughs> 아, 단검 던졌는데 못 먹었어. <laughs> 아, 저 친구 6렙 찍고 올 것 같은데.
어? 어?
어잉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싸, KD 하나 줄었고. 동률. <laughs> 동률이죠? 아, 그만 때려라. 그만 때려라, 진짜. 너 티아벨만 나와봐라.
애니비아 3코스인데 이거.
아, 미안해. 미안해. 형 미안해. 오지마.
아, 까비.
에?
아, 뭐라고 했지?
<laughs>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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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에?
에?
뭐.
에? 저 죽길 원하십니까? 나 죽겠는데? <laughs> 죽길 원하겠는데?
이거 누가 더 많이 죽는 아니죠?
아니에요. <laughs> 아, 나 이거 왜 죽었지, 근데? 죽을 거 아니었는데? 정신이 없나봐. 라인 다 탔어.
처치했습니다.
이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건데, 이런 거. 라인 비게이브몰 나올 때. 근데 볼리베어 패시브는 제가 궁으로, 아니, 점화로 하면 되는데, 라인이 타는 게 좀 문제인데? 아, 우리 bottom 잘하니까 그냥 bottom 엔딩 봐야 되나? <laughs> 이번 판도? <laughs> 아까 판도 bottom 엔딩 본 거 같은데.
어우 씨. 우디르?
저 텔 없어요.
잡음, 잡음, 잡음.
오잉? 잡았어요?
사나? 사나?
지금 사나?
사나? 이걸 사나?
사나? 사나?
이걸 죽네? 어, 사나?
사나?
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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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사나?
나이스, 살았다.
우와. 우와, 얘 미아.
한디?
<laughs> 얘 미아라고 쳤어요. 우와. 이번에 성공하십니까?
드디어 성공하나 이거?
이번이 3트인가 4트인가 그러지 않아요?
이제 3등 갈 거예요, 3등.
한 대만? 나도 안 쳤어. 치지마. 치지마. 오지마.
오.
으아, 잡았다. 나 근데 왜 물약도 안 먹고 있었냐? 요렇게 정복자 좋아요. <laughs> 정복자 개꿀잼. <laughs> 정복자 홍보하기. 어? 야, 잠깐만, 왜 나 때려? 아, 죽겠는데? 아, 나 죽겠는데? <laughs> 잠깐만. 아니, 포탑 이상해. 왜 날 때리는 거야? <laughs> 어? 포탑아, 왜 날 때리니? 얘도 AD네? 그럼 나도 AD 맞춰서 신발을 이걸로 갑시다. 이거 바꾸고.
어, 죽었다 맞다.
그럼 괜찮나?
아이고.
속박 잘 맞췄네. 빵! 잠깐만.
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.
애니비아도 가는 중, 애니비아도 가는 중. 애니비아 R 없지 않아요?
지금 알 없어요.
오, 빵캐 개 잘해.
잡았다.
오, 우리 범비 KDA 개높아. <laughs> 정신 차려야 되겠다. 난 사려야지. 우리 팀이 잘하고 있을 때 어떻게 이기는지 아세요? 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. <laughs> 그냥 버스 받으시면 됩니다.
아, 역시 미드 이거 채팅카드, 채팅카드 이거.
어? 아이, 진짜 너 진짜 죽는다 진짜. 내가 죽겠는데? <laughs> 내가 죽겠는데? 쟨 여진인데 그러고 보니까. 잠깐만, 여진이야? 아니. 아니.
아이고. 실사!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팔로우 어서오세요. 누가 팔로우 하셨지? 나 못 봤는데. 내가 점화가 없어가지고 지금. 너 생각보다 아파 친구야. 패시브 활동됐네. 어서오세요. 아, 뭐 끌리면 죽겠다 나. 안전하게 집 갈까요? <laughs> 집 갈까요? 어잉? 하이! 넘어갔다. 아, 우디르까지 왔네. 어잉? 쟤 개바본가? 개바본데? 안 죽니? 안 죽니? 와, 저거 안 죽네.
아싸, 까비.
와, 아, 저거 안 죽네. 이렇게 밀면 우디르가 오겠지? 안 올까? 우디르 딴 데 갔나? 아, 잠깐만. CS, CS, CS.
잠깐, 우디리 형 여기 왔는데요?
우디르 왜 거기 갔어요? 아, 얘 텔 쓰고 왔네?
해주고, 이거 2대1 쌉 가능.
집 가면서 봅시다. 잡나요?
1 쌉 가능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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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 개 잘해.
나이스! 나이스!
<laughs> 뽀삐 개 잘해. 아싸, 버스타다. <laughs> 버스 탄다. 나 테스트 먹으러 갈지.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아, 팔로우 어서오세요. 잠깐만, 나 이거, 아, 잠깐만, 친구야. 미안해. 미안해. 나 팔로우 본다고 못 봤어.
<laughs> 발로 보려.
팔로우 본다고 못 봤어. 팔로우 본다고 못 봤어. 하지만, 잘 가. <laughs> 잘 가.
오.
팔로우 본다고 <laughs> 볼베한테, 어? 방송 끊겼어요? 아니에요. 방송 안 끊겼어요. 아, 나 팔로우 왔는데, 아, 게임 끝나고 오셨어요? 어서오세요.
어우.
<laughs> 못 봤어, 나 지금 계속. 엥? 죽나요?
너무 깝쳤다. 너무 깝쳤다.
죽었네. 코치골도 많이 죽겠는데? 아, 안 돼. 우리 팀 갑자기 내절하는데? 뭔 일이죠? KDA 관리하셔야 될걸요? 저도 이제 슬슬, 아, 내가 훨씬 더 낫네. <laughs> 훨씬 더 낫네.
관리 괜찮은 것 같아요.
<laughs> 아직 괜찮나요? 아이, 하나만 더 먹고 가면 안 될까? 볼베야? 볼베야?
저러다 죽는 탑라인인데, 아, 안 오네.
<laughs> 이러고 많이 죽었어, 나. <laughs> 이러고 한 4번 죽었어. 여기다 하나 박아놓고, 이거 먹을 줄 모르니까 한번 확인해 주죠. 안 먹네. 우리 볼베가 탑 쪽에 지원핑 찍어놓고, 방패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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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
아이고. 저 미드였어요.
깡패야. 그렇지.
이걸 사네.
다 죽을 것 같아. 안정리.
다이브 쌉 가능, 다이브 쌉 가능.
오케이. 내가 우선 맞아주고, 맞아주고, 그렇지.
모르겠어.
맞아주고, 맞아줘도 돼요. 생각보다 tanky해요. 게임 늘 설명이요? 잠시만요. <laughs> 자, 이거 아까 팔로우 보다가 했는데 금방 올려드릴게요. 요거 포탑만 좀 치우고. 오케이.
오케이.
지금 저 이벤트 하고 있는데, 이벤트는 이렇게, 뭐야, 왜 이걸 줬어? 나 어디서 썼지? 여기 있다.
학살 중입니다.
아이고, 우리 학살이네.
야, 우리 bottom 개 잘해.
포탑 방패가
요렇게 하거든요. 포탑방패 사라졌대요.
이렇게 되는 거고, 저랑 솔랭 듀오 하시고 KDA 높으시면 설맞이 즐겁고 하나 증정해드리고요. 저랑 같이 했던 사람 중에 이제 KDA 제일 높으신 분 악여당 카밀 드릴 겁니다. 지금 듀오는 뽀삐님이시고, 아, 나보다 왜 이렇게 높아? 나 4, 2, 7, 7, 3.5. 많이 차이 나네. <laughs> 괜찮아요. 저번 어쨌든 한 번씩은 내절하시더라고. <laughs> 한 번씩은 내절하시더라고. 가끔 내절하시긴 하는데.
아, 이거 다이브 쌉 가능인데, 아, 안 하길 잘했다, 애니웨이.
<laughs> 안 하길 잘했다네. <laughs> 아, 다이브를 워낙 좋아하셔. 다이브 할만하죠. 근데 뽀삐니까. 아다. 거드라 트포 스테락이요? 근데 쉔도 이거 가도 괜찮을 것 같아. 이즈 나미 빵대보다 높으면 카밀이 받는 거냐고요? 아니요, 저보다만 높으면 돼요. 저보다만 높으면 돼요. 다른 거 다 필요 없이, 다른 애들이 어떻게 하든 상관없이 저보다만 조금 높으면 돼요. 그리고 저랑 동률이어도 드립니다. 저랑 동률이라도 드릴게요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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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또 얘기하자마자 죽을 <laughs> 상황이.
잠깐만.
따다단.
다이브 치고 싶은데 자꾸 봐주네.
다이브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? <laughs>
프라이나의 그 뭐냐, 그 뭐지? 사냥 아니야? 다이브.
혼자 먹을 때 있거든요.
아, 잠깐, 너 또 왜 있냐?
저 이거 먹어서 못 도와줘요? 아이고, 내절하셨네.
조심해야겠네.
저렇게 가끔 내절하시더라고. 가끔 내절하셔서 많이 못 받아가요, 저. <laughs> 전에도 한번 못 받아간 걸로 알고 있는데.
아니요, 그냥 못 이겼어요?
아, 두 번 다 못 이겼나? 그때?
네, 아무도 못 이겼어요.
아니, 되게 잘하거든요, 이분? 잘하는데 못 이기더라고, 나랑 하면. <laughs> 나랑 하면 막, 아, 저 top라인 하시면은 제가 양보도 해드려요. 보통은 제가 topline이기 때문에 이기려면은 topline 제를 보내시는 게 <laughs> 제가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라서 웬만하면 top을 보내시는 게 승리의 주역이 될 수 있는, <laughs> top을 가야 한 1인분 정도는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서. 미드도 가고 서포트 갑니다.
근데 이제 죽으면 좀 위험한데.
정글도 가긴 하는데 <laughs> 다른 거 보시면 그냥 top하게 냅둘 거리라는 생각하실 거야. 오른 잘해요, 오른. 아, 이런 말 하면 안 되나? <laughs> 이런 말 하면 안 되나? <laughs> 엥? 아니? 응?
아이고.
아니? 저랑 싸우시게요?
콜라고 온다, 콜라고.
저랑 싸우시게요? 볼리베어 거기 있으면 나 그냥 밀어버릴 건데? 너 뭐하냐? 미쳤냐? 미쳤냐?
난 미드 밀어놔.
미쳤냐? 오지마라. <laughs> 오지마라. 어잉. 뭐해 너?
그냥 블루 확실해?
너네 뭐해?
나이스!
너네 뭐해? <laughs> 너네 뭐하니? <laughs> 나한테 다가올 수나 있니? 박스가 몇 갠데? 한 번 더 밀고요. 자.
이거 애니비아 잡자. 애니비아 잡자. 애니비아, 애니비아. 시간 다.
아하.
나이스!
나이스.
KD 좋아.
9, 3. 나도 이제 슬슬 KD 그거 좀 해볼까? <laughs> 이제 슬슬 합류하면 되거든요? <laughs> 합류하면 어시는 받아먹어요. <laughs> 뽀삐 없을 때 어시라도 받아먹을 수 있는 거라서.
오. 안 죽음, 안 죽음. 이거 한번 치자, 이거. 바이브 치자.
다이브 됩니까? 나 아직 공 없는데?
이제 안 되나 보다.
죽겠는데요?
이거 안 죽나?
죽겠는데요? <laughs> 죽었네?
어.
<laughs> 그렇게 던지시면 KDA 저보다 낮아져요. <laughs> 아, 역시 여기 있는 게 아니었어. <laughs> 여기 있는 게 아니었어. 뭔가 여기 있어도 이득 될 거 없어가지고 bottom 내려가려고 그러다가 말았는데 역시나. 아, 잠깐만. 대포. 아,
아, 이 슬슬 위험하네, 진짜로.
대포가 못 먹었어. 내 대포. 저 양아치 때문에 못 먹었어.
뭐 이즈 내절했다.
에? 쟤네 또 왜 내절해? 빼자. 빼자, 빼자, 빼자. 이제 슬슬 뺄 타이밍이야.
4,000골.
<clears throat> 저 2000 얼마 있어요? 2500 골드. 아니, 아니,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
어, 이걸? 이걸 내절을?
내절인가요? 이거? 내절 아닌 것 같은데?
아!
내절 아닌 것 같은데?
잠깐만, 잠깐만. 아!
내절 아닌 것 같은데?
아, 잠깐만.
킬인데 다?
이걸 트리플 킬을?
<laughs> 다 킬인데? 다 킬인데요? 다 킬인데요? 한번 죽어드립니까? 안 죽어요? <laughs> 내절이라뇨?
아, 이거 안 되는데, 이러면.
내절이라뇨? 난 이런 거 피할 줄 알아, 친구야. 내절이라니. 함부로 내절 안 하는 스트리머 여기 있습니다.
아.
잠깐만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포탑아?
아, 이걸?
포탑아, 왜 그래? 와, 씨.
아, 까비!
90 남았다. 아, 나이스.
아.
수고해요. <laughs> 제가 내절하지 말랬죠. 예?
이거를 마지막에?
다이브 이렇게 치는 거 아니라니까요. 내가 박스 3개 있었는데, 어?
아,
박스가 3개 있었는데 여길 들어와? 미쳤네 애들. 아, 정복자 샤코 괜찮은 거 같은데 인성은 뭡니까, 웅크리나님.
아 이걸 못 봤네. 아,
아, 근데 뽀삐가 진짜 잘하긴 했어. 잘하긴 했는데 <laughs> 우선은 미션 졌거든요. <laughs> 아, 오졌다. 오졌다리.
이걸 마지막에 와.
오졌습니다. 나 S 받았어. 나만 S인 것 같은데? KJ 집계를.